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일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포터 초장축 슈퍼캡 전기 차량 한 대 입고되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이십이 년식으로 나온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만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으로 나온 풀옵션 차량이고요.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 킬로미터 주행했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마모도가 많지 않고요. 개인이 운행했던 차량이라서 적재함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전기 차량 문의도 많으신데요. 개인이 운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거리 뭐 택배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개인 용달 같은 경우도 전기 차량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조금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내가 단거리 운행만 할 거다라고 하시면 전기 차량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내가 전기 충전하는 시설이 집에 잘 자리가 잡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 차량에도 이제 영업용 번호판 부착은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는 일반 영업용 번호판 시세보다 한 사백만 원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기차에도 영업용 번호판 부착 그리고 판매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고, 지금 현재 개인 용달 번호판 시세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디젤 차량을 운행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전기 차량으로 만약에 스스로 대폐차를 진행한다라고 하면 주의하셔야 될 점이, 전기 차량으로 넘어가게, 되, 넘어가게 되면은 사백만 원 저렴한 이유가 전기 차량끼리밖에 지금은 현재 거래가 되지 않습니다. 다시 전기 차량으로 갔다가 다시 디젤 차량으로 넘어오, 넘어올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디젤 차량, 뭐 저 디젤 차량에서 번호판을 갖고 있던 분이 전기 차량을 구입하시고 이제 잘 모르시는 상황에서 그냥 전기 차량으로 대폐차를 진, 진행했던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다시 그 번호판을 판매하실 때 지금 현재 시세보다 사백만 원 저렴하게 판매한 사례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업용 번호판 아니면은 영업용 화물차, 그리고 그냥 개인이 쓰시는 화물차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